지금 찜닭 만들고 있고 한번 삶아서 깨끗하게 씻어왔어요. 그리고 그냥 불에다가 후라이팬에다가 한번 지글지글 굽듯이 구워요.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제 양념 들어갑니다. 이분의 일 컵 이렇게 섞어주고, 그리고 또 소주도 반 컵 넣어주고, 설탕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, 한 숟가락만 일단 넣어주고, 음. 감자 들어가고 당근 들어가고 고추도 통으로, 감자 조금 더 넣어야지. 양배추도 좀 넣고, 그다음에 빨간 고추도 넣어주고, 매실청 아까 다른 거 하나, 둘, 셋. 음. 자, 굴소스 들어갑니다. 이거야. 하나, 둘. 어, 너무 많다. 둘. 섞어주고, 그다음에 후추. 후추. 이거 너무 굵은데.
물 들어갑니다. 한 컵. 일단 한 컵 넣고 졸여줄게요. 자, 이렇게 한 컵 넣고 졸여, 졸이면 돼요. 지금 몇 시야? 한 시 반이네 벌써. 어제 캠핑 갔다 와서 너무 아쉬워가지고 너무 일찍 오는 바람에 아쉬워서 저녁에 또 갔거든요. 잠깐 바닷가에 가서 라면만 끓여 먹고 왔는데 밤 열두 시 넘어서 도착했어요. 좀 늦게 일어나서 이제 첫 끼예요, 첫 끼. 애들이 지금 배고프다고 난리예요. 그래서 얼른 만들어서 먹어볼게요. 이제 찜닭 보여드릴게요. 와우. 오, 습기 찬다. 이제 여기다가 마늘 넣어야지. 마늘. 마늘 크게 한 스푼. 어, 되게 색깔 예쁘다. 얘도 간을 한번 볼까? 음, 됐네. 자, 이제 여기다 당면 들어갈게요. 당면 불려놓은 거. 당면 불려놓은 거. 너무 많을라나? 넓적 당면이랑 아까 가는 당면 두 가지 같이 다 넣을 거예요. 다 넣어도 되겠지? 아, 너무 많으려나? 아, 넘치겠다. 그냥 몰라, 그냥 다 넣자. 넣고. 자, 이제 방금 파랑 양파 좀 넣었어요. 넣고. 당면 이제 다 익었겠다. 이제 먹으면 되겠다. 아이고야. 와우. 아이고. 당면은 일단 마지막에. 자, 닭다리, 감자, 당근, 여기도.
자, 요렇게 요렇게 다 완성됐어요. 하나, 한 접시, 두 접시, 세 접시. 잘 먹겠습니다. 이제 하나 먹어봐야지. 음, 간이 딱 잘 배었다.